기둥을 박을까? 자, 요렇게 박고. 야, 이거 밑에 나무 토대 까는 거, 바닥 까는 거 그냥 깔면은 여기서 공중에 뜬 걸로 인식이 되는 거지?
어,
아, 꼭 이렇게 박아야 돼? 일단 해보자. 응? 자, 바닥은 끝. 아, 뭔데 이거? 어?
응?
아, 됐다, 됐다. 아, 뭐야, 됐다. 아, 이거 물만 안 나왔으면 딱인데. 됐다. 딱 여기까지만 딱 지으면 되겠다. 더 이상 안 지어야지. 음. 이렇게 됐고, 입구가 여기, 여기가 되는 거지.
되었어.
됐다. 그 바닥 이런 식으로 깔면 되고.
좋아. 아, 이것도 안 되는 거야? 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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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된다. 좋았어. 그냥 놀 수가 없지. 이렇게. 이렇게 놓고. 아니야, 아니야. 됐다. 계단. 좋아. 좋아. 이렇게 놓고. 아, 이게 좀 필요하구나. 아, 아씨. 가. 아, 아, 망했다. 아, 먼저 앉았어.
야, 옆에 식탁이랑 의자 놓으면 딱 되겠다. 야, 야, 한지.
어, 뭐야, 이거. 이거 무게 감당 못해서 그런가? 빨간색 안 떴는데, 이거. 그렇지.
야, 여기를 한 칸 늘려도 되지 않냐? 봐봐.
잠깐만. 오, 됐어. 왕자. 어디? 그래. 뭐 눌러도 되지.
그럼 지붕을 다시 지금 한 칸.
아, 좋아. 여기 딱 거기네. 회의하는 공간이네. 나 앉아볼게. <laughs> 됐다. 지하실에 발효조. 아, 근데 발효조 위에 이거 꼭 지붕을 씌워야 되는 게 좀 이상하다. 아, 여기 쬐끄맣게 씌워도 되는구나.
어,
조금 그렇네.
식당. 이게 꾸밀 게 없으니까 약간 밋밋하긴 하다. 왕좌. 좋아. 대장간. 아, 이것도 불은 또 여기다 냅둬야 돼? 아, 침대 있으니까. 침대도 딴 데다 옮겨야 되는데.
옮겨야지.
그치. 여긴 창고네?
야, 밭 존나 이쁘게
어, 뭐야, 여기 창고, 씨. 잡템.
정갈하게 잘 지었어. 잘 심었어. 이거 봐봐. 당근 심은 거. 존나 정갈해.
양봉장. 꿀도 잘 되고 있고. 여긴 뭐야? 여기는 내가 심은 무. 오, <laughs> 완전 농사꾼이네.
<laughs>
나 그냥 막 심었는데 이거 되게 이쁘다.
존나 정갈해.
화장실, 뒷간, 오두막. 이게 좀 이쁘긴 한데 여긴 아무것도 없다. 뭔가 산, 산 위로 가면 좀 보이려나? 어, 이쪽에. <clears throat> 일로 와. 어, 뭐야? 순간이동했어. 근데 진짜 마을 같다. 이쪽에 보면 농사 짓는 데 계단식. 일하고 있지. 여기는 성. 잘했어. 다리. 여기도 군데군데 뭐 꾸미면 이쁘겠다. 땅 같은 거 만들지 말고. 좋아. 이제 설산 갈 준비해야 되는 거 아니냐?
또 농작물 좀 심고.